어, 문산북중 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어, 정수, 정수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어, 문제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이십구 쪽이에요. 자, 정수는 보통 저희가 양의 정수, 음의 정수, 그리고 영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정수에 대해서는 정수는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양의 정수, 보통 양의 정수는 자연수하고 같죠. 그리고 음의 정수, 자연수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죠. 그리고 영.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정수를 표현할 때는 양의 정수에는 플러스를, 음의 정수에는 마이너스를 붙여요. 문제 일 번을 보면 다음 수를 양의 정수, 양의 부호 플러스 또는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사용해 나타내시오 했죠. 출발 십 분 전을 마이너스 십으로 나타낼 때 출발 오 분 후를 나타내는 수는 뭐가 되겠습니까? 십 분 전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오 분 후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뭐가 될까요? 플러스 오가 되겠죠. 그 다음 이 번 한번 볼게요. 해발 천구백사십칠 미터인 한라산의 높이를 플러스 천구백사십칠이라 나타냈죠. 가덕 해저터널의 최저수심을 사십팔 미터로 나타내는 수로 나타내, 말했죠. 그 말은 저희가 해수면을 기준으로 해수면 위로 올라있는 것을 플러스라고 했고요. 가덕 해저터널이라고 얘기하면 해수면 아래를 얘기하는 거죠. 플러스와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십팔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삼 번 한번 볼게요. 동쪽으로 삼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을 플러스 삼이라고 할 때 서쪽으로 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나타내는 수를 얘기하죠. 동쪽으로 삼 킬로미터를 오른쪽으로 갔어요. 오른쪽으로 간 것을 플러스라고 했으며 반대편 왼쪽으로 간 것은 마이너스 십 킬로미터가 되겠죠. 음. <clears throat> 자, 문제 일 번은 이렇게 방향에 따라서 한 부분을 플러스로 했을 때 그 반대 방향을 마이너스로 한다는 것을 알고 그 기호로서 숫자를 표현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이 번 한번 볼게요. 다음에 양의 정수와 플러스 부호가 붙은 거와 음의 정수, 마이너스 부호가 붙은 것을 찾아보시오 돼 있죠. 그러면 첫 번째, 양의 정수입니다. 플러스가 붙은 거죠. 당연히 팔이죠. 팔은 플러스가 생략되어 있지만 팔, 그리고 십이, 삼, 영은 아니죠. 그리고 이가 되겠죠. 그러면 양의 정수라고 얘기하면 팔과 십이와 플러스 삼과 그리고 이가 되겠죠. 두 번째, 음의 정수는 당연히 마이너스 붙은 거니까 마이너스 칠과 마이너스 사십일, 마이너스 칠과 마이너스 사십일이 되겠죠. 그죠? 문제 이 번은 기호에 따라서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문제 삼 번 한번 볼게요. 문제 삼 번 한번 보면 다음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찾아야 되겠죠? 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죠. 그러면 우리는 유리수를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분, 구분하죠. 정수는 역시 뭐예요? 양의 정수, 음의 정수, 그리고 영이 존재하겠죠. 그죠? 그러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정수가 아닌 것을 표현하면 되겠죠. 자, 볼게요. 사는 뭐가 됩니까? 사는, 마이너스 사는 음의 정수. 아, 영 점 팔, 그리고 플러스 이분의 팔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와 같죠? 그러니까 양의 정수. 영도 정수. 플러스 팔분의 십오는 약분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정수가 아닌 유리수. 삼 점 이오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 마이너스 육십이 점 칠도 정수가 아닌 유리수죠. 그러므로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영 점 팔 그리고 플러스 팔분의 십오 그리고 삼 점 이오 그리고 마이너스 육십이 점 칠 이렇게 되겠죠. 괜찮습니까? 자, 마지막 지난 시간에 이비에스 수업을 듣고 푸는 이제 마지막 교과서 문제입니다. 다음 수직선의 네 점을, 네 점 A, B, C, D를 나타내는 수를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A, B, C, D를 소수로 나타내도 되고요. 어, 분수로 나타내도 됩니다. 자, 볼게요. 자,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양수, 양의 정수. 영을 기준으로 왼쪽을 음의 정수라고 얘기하죠. 자, 양의 정수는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큰 수. 그런데 음의 정수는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여기서 숫자라는 것은 부호를 제외한 숫자가 커지면 커질수록 작은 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A부터 한번 볼게요. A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삼의 반만큼 같습니다. 반은 크기로 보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죠. 그러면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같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죠. 그쵸?
자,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이 사이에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입니다. 당연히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C는 일에서 하나, 둘, 셋, 넷 길이 일짜리를 몇 칸으로 놨습니까? 네 칸으로 나눈 만큼 갔죠? 일에서 사분의 일만큼 다 갔으니까 사분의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D는 자, 이에서 일을 삼, 뭐죠? 삼 등분 한 번만 같습니다. 삼분의 일, 삼분의 일만큼 갔죠? 그래서 삼분의 팔이 되겠죠. 자, 실제로 여기 수직선이라는 것은, 수직선은 굉장히 중요해요. 수직선은 모든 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정수에 대해서만 배웠지만 실제로 많은 유리수도 포함되어 있고 다른 무리수도 포함되어 있으면 무리수는 배우지 않았어요. 그래서 수직선을 나타내는 방법에서는 좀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양수, 영을 기준으로 왼쪽은 음수라고 얘기합니다. 그 중에서 일, 이, 삼, 사와 같은 것을 양의 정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과 같은 것을 음의 정수라고 얘기합니다. 수직선에 대해서는 좀 더 많이 학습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